여름 내에 그렇게 개각스럽게 울어대더니 탈피를 해서 지금 저 우화가 된 매미 껍데기입니다. 이것은 이제 한방에서는 선퇴라고 하죠. 선퇴. 선퇴라고 해서 우리 각종 피부질환, 또 알러지성 이런 피부질환에 아주 특효약으로 사용을 하는 한방약재입니다. 선퇴라고 해서. 사실은 매미가 우화되고 난 이 껍데기를 한방에서 쓸 때는 정말 그 귀하게 쓰이는데요. 사실은 매미가 그렇지 않습니까? 이제 그 유충이 돼서 밑으로 들어가면은 약 칠 년, 길게는 이십 년까지 땅속에서 숨을 쉰다고 하죠. 정말 오랜 시간에 걸쳐서 나와가지고 약 한 일주일 정도 저렇게 울면서 산다고 합니다. 지금, 어, 마지막으로 이제 짝을 찾기 위해서 저렇게 울고 있는데요. 지금 아마 여기에서 나간 녀석들일지 모르겠네요. <laughs> 여튼간에 참 오랜 기간 동안 땅속에서 잠을 자다가 나와서 이렇게 또 탈피를 해서 올라가는 그 우화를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여튼 요 귀한 약재로도 쓰입니다. 이 선퇴를 보니까 예전에 제가 고등학교 때 읽었던 그 책이 한 권 생각이 나는데요. Hope of the Flowers라는 책 같아요. 제목이 Hope of the Flowers. 그 이제 못생긴 애벌레 두 마리가 이제 그 일상을 그려가는 그런 내용이었는데요. 그 중에서 아주 못생긴 애벌레가 왕따 당하고 놀림을 받다가 나중에 다 다른 나비들은 배추 흰나비가 됐는데 왕따 당했던 그 친구만 멋진 호랑나비가 되어서 날아갔다는 그런 내용의 어떤 그 줄거리였던 것으로 기억을 하는데요. 아마 그 미운 오리 새끼? 그거하고 스토리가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여튼 매미 껍데기를 보면서 별 얘기를 다 했네요. 제가 어제요 목 디스크 시술을 하면서 목 뒤쪽에 약물이 좀 주입이 됐는데요. 아마 그 영향 때문인지 목이 자꾸 잠기고 좀 콧물도 나오고 좀 그렇습니다. 좀, 음, 목이 제대로 좀 목소리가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좀 이 점만 좀 양해해 주시고요. 어쨌든 산을 왔으니 또 새로운 소리, 새로운 풍경들 또 잡히는 대로 여러분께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. 선퇴였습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조금 안 좋은 버섯을 좀 보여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동안 뭐 능이버섯이나 송이버섯들은 너무 그 산 쪽에 고수님들이 많이 계셔서 다 익히 알고 계실 텐데요. 사실은 정말 조심해야 될 것은 우리가 따서는 안 되는 독버섯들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독버섯들이 사실은 어떤 먹는 내용의 버섯들보다는 조금 그 자료가 많지 않아서 제가 오늘 좀 자료를 찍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 있는 버섯은 노란 다발버섯이라고 하는데요. 얼핏 보면은 뽕나무 버섯 또는 개암버섯이라고 부르는 버섯과 아주 흡사하죠. 그리고 아주 그 송이도 탐스럽게 잘 달렸습니다. 이렇게 거의 윗면만 보면은 뭐 구분이 안 갈 정도로 정말 그 흡사합니다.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은 약간 뒤집혀 있는데요. 좀 확대해 볼까요? 밑면이 새카맣죠. 이거 아주 그 안 좋다는 얘기거든요. 일단은 좀 뽀샤시 해가지고 보송보송 이런 느낌이 나야 되는데 거무틱틱하죠. 이렇게 밑면을 보면은요, 윗면은 아주 예쁘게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만은 그 밑면은 아주 새카맣습니다. 그래서 제가 한 송이를 따봤는데요. 지금 이렇게 밑면을 보시고 좀 쪼개 보겠습니다. 이렇게 쪼개 보면은 살도 아주 그 튼실하고 먹음직스럽게 생겼습니다. 육질도 좋고요. 그런데 밑면은 새카맣고 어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냄새를 맡아보면은 여타 그 식용버섯들이 그 약간 향긋한 그런 냄새가 나는 이면에 약간 그 꼬름한 듯한 약간 그런 냄새가 납니다. 그래서 아마 검은 빛으로 된 부분, 이 부분에서 그런 냄새가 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은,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아주 저 여타의 독버섯 중에서도 이 노란 다발버섯은 아주 그 독성이 강한 그런 버섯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아시는 분들이 많이 지나다니신 것 같은데 이걸 놔두고 간 이유가 아마 그 요즘 고수분들이 많이 계셔서 알고 계셨던 것 같아요. 이 독버섯이라는 것을. 이런 버섯은 절대 따시면 안 된다, 이런 뜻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. 혹여라도 이런 버섯을 또 이거 등산객들이 많이 지나다니는 등산로 주변인데요. 또 혹시라도 이런 버섯을 따가시는 분이 계실지 몰라서 이 버섯은 제가 다 정리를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제가 발로 정리를 했는데요. 물론 뭐 자연의 일부가 훼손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, 이것은 어떤 그 우리 산악인들의 건강을 챙긴다는 차원에서 제가 제거를 했습니다. 어쨌든 또 포자는 남아 있으니까 내년엔 그대로 자랄 것이거든요. 어 제가 이렇게 이 버섯을 처리한 거에 대해서 너무 질책하지 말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오늘은 이상하게 좋은 버섯은 안 보이고 이렇게 저 재미없는 버섯만 보입니다. 지난번에는 좀 포자가 말라서 제가 제대로 소개를 못 드렸었는데요. 이것은 이제 이름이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이라고 합니다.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.
그렇게 강한 독버섯은 아니지만 독이 상당히 좀 있는 그런 버섯이고요. 이 버섯을 먹으면 환각 증세가 와가지고 뭐 정신이 비몽사몽 막 이렇게 한다 그럽니다. 어떻게 보면은 그 내용을 들어보면은 뭐 마약 먹은 것처럼 <laughs> 그런 느낌이 올 것 같은데요. 마약을 먹어보질 않아서 뭐 어떤 느낌인지 알 수가 있나요, 제가. 여하튼 제가 수년 전에 이 버섯을 데쳐가지고 물에 한 너다섯 시간 우려내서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. 육질은 굉장히 좋습니다. 육질은 좋은데 맛이 엄청나게 씁니다. 몇 시간을 우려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맛이 써서 제가 먹으면서도 걱정을 엄청 했거든요. 이것을 먹고 나서 또 뭐 응급실을 실려가는 게 아닌가 이런 엄청 걱정을 했습니다만 다행스럽게 많이 우려낸 탓인지 응급실은 가지 않았습니다만 여하튼 그 기억이 있어서 지금 아 제대로 된 덩어리입니다. 아이고, 야, 좋죠. 이러니 누가 탐을 안 내겠습니까? 저도 이 버섯을 연구할 때 이거저거 막 먹어보고 이제 저희 집사람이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. 새벽에 응급실을 두 번이나 실려갔습니다. 막 배가 막 뒤틀려지고 막 이래가지고요. 그래서 굉장히 버섯을 좀 조심스럽게 연구를 했습니다만은 지금은 이제 인터넷 매체가 너무 발달하고 또 전문 카페도 많이 생겨나고, 제가 카페를 초록세상 속으로라는 카페를 이천오 년도에 만들어서 난초와 약초 백과사전을 만들었는데요. 그때 당시에만 해도 이 약초 전문으로 뭐 산상 카페니 뭐니 거의 없었습니다. 전국에서 제가 아마 세 번째 안에 드는 그런 카페로 기억을 하고요. 또 사진 자료도 수만 카트가 엄청나게 들어가 있는데 지금은 또 시대가 변해서 이제 또 프로들도 많이 나오시고 또 저보다 젊으신 분들이 정말로 버섯 연구하신 분들도 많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은 제가 일일이 이렇게 설명을 안 드려도 너무 훌륭하신 분들이 지금 버섯 이야기들을 많이 올려주시기 때문에 저는 뭐 이게 버섯에 대해서 그렇게 에, 뭐 좀 잘난 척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여튼 뭐 능이나 송이나 이렇게 먹는 버섯들은 대부분이 이제 그 많이 올려주시기 때문에 이런 독버섯류는 사실 굉장히 위험하거든요. 잘, 이 육질이 엄청나게 좋습니다. 요 보시면은요, 아유, 육질이 아주 뭐 단단하고요. 꽉 찼습니다. 색도 너무 좋죠. 투명하고. 아, 향도 먹는 버섯 향 아주 저 뭡니까, 우리 저 외대덧버섯이나 이런 뭐 뽕나무 버섯이나 이런 버섯 못지않게 향도 아주 좋습니다. 그런데 엄청나게 씁니다, 맛이. <laughs> 그래서 정말 저 산행 경험 부족하신 분들이 속기 쉬운 그런 버섯인데, 이게 이제 아직 작습니다만 크면은 이만큼씩 큽니다. 이렇게 송이가 이렇게 너무 탐스럽거든요. 그런데 오늘은 이것은 제가 일부러 요 사람들이 뜯어갈까봐 제가 일단 발로 밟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산에 다니시는 분들이 혹여라도 이렇게 또 현혹이 돼서 이런 걸 드시면 안 되거든요. 어떤 저의 이 충정 어린 뜻을 잘 헤아려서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이었습니다.
내일이 추석입니다. 휴일이어서 딱히 지금 코로나 때문에 어디 가질 못합니다만은, 그래서 버섯이나 좀 볼까 하고 산으로 왔는데요. 내일이 추석인데 요새 송편을 빚지는 않죠. 산에 왔더니 송편이 이렇게 몇 개가 있습니다. <laughs> 이게 이제 송편 버섯 중에서도 좀 구름버섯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흰구름 송편 버섯이라고 하는데요. 뭐 먹지도 못하고요. 그냥 뭐 그다지 약성으로 쓰지도 않습니다. 그냥 죽은 참나무 그루터기나 이런 곳에서 자생하는 버섯인데요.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산행하시는 분들이 잘 모르고 가끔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제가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흰구름 송편 버섯이거든요. 어, 밑에 얘를 보시면, 아이고, 잘 보이나 모르. 아, 아이고, 낮아가지고 <laughs> 신음이 절로 나옵니다. 하여튼 이렇게 좋은 영상을 좀 제공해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. 제 마음대로 잘 안 됩니다. 이제 <laughs> 잘 아셨죠? 흰구름 송편 버섯입니다. 송편처럼 생겼죠? 모르겠네요. 집에 가면 저 우리 황태자비께서 뭐 송편을 몇 개 사놨는지는 모르겠는데 준비가 돼 있으면 먹고, 안 그러면 그냥 오늘 여기 눈으로 먹은 거로 만족하겠습니다. <laughs> 즐거운 한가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, 구독자 여러분들, 이 품종에 대해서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이 품종이 지금 제가 알기로는 유럽종인데요. 들어온 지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. 오래됐고 지금 꽃도 나중에 이게 꽃대가 올라오면 보라색으로 예쁘게 피는 식물인데요. 제가 알기로는 이 식물이 당계지차라고 제가 알고 있었는데요. 이게 예전에는 이제 건위제, 위가 안 좋으신 분들 건위제, 강장제로 이 잎을 말린 후에 바스라뜨려 가지고 그것을 이제 가루를 이렇게 물에 타서 어르신들이 들으시는 걸 본 적이 있거든요. 그런데 어느 해인가 이것이 발암물질이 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뉴스에 한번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이게 싹 잦아들었습니다. 완전히 사라졌고요. 거의 지금은 이렇게 노지에 버려진 채로 이렇게 이제 자라고 있습니다만은, 전에는 거의 가정에 이렇게 시골집에 가면 장독대 옆이나 이렇게 울타리 주변에 이런 것을 좀 심어 놓고 이 여린 잎을 뜯어서 담배 말리듯이 엮어서 말려 가지고 이제 가루를 내서 물에 타서 어르신들 드셨던 이런 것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정확한 품종을 알려고 제가 여러 번 인터넷 검색을 해 봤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쓴 글밖에 없더라고요, 나타나는 것이. 그래서 저는 지금 이것을 제가 그 당시에 어렴풋이 들었던 이름으로 당계지차라고 제가 어 이제 올렸었는데요. 그 당계지차라는 말 외에 이것 이름을 아는 분들이 없더라고요. 인터넷에서도 자료가 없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시고 이 식물의 정확한 품종을 아시는 분이 있다면 꼭 저에게 댓글로 좀 알려주시든지 이게 좀 좋은 도움을 주셨으면 저도 이 식물을 좀 연구하고 또 여러분들께 전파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